절입니다. 요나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담임 목사님께서 억지로 니느웨에 갔던 요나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시, 전해주시겠습니다.
어, 조금 전에 에, 친구가 초등학교 동창 친구가 전화 왔어요. 전화 와서 서울에 있는 동창생의 어머님이 에, 이제 돌아가셨는데 김포 우리 병원에 장례식장 내일 이제 발인이니까 오늘 저녁에 모인다. 그래서 제가 저는 그럼 먼저 가 있어라, 나는 예배가 있어서 예배 끝나고 갈게 이렇게 했는데요. 참 앞에 우리 일정이 전혀 뭐 생각지 않는 일들이 이렇게 연락받고 할 때 당황스럽기도 하고 또 가야 될 땐 또 가야 되고 이렇게 합니다. 지난 주일날 <clears throat> 어, 억지로 진 십자가를 졌던 예수님 만난 사람 구레네 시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요즘은 극한 뭐 호우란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극한 폭우, 극한 직업, 뭐 극한 아, 폭염, 너무너무 힘들고 어, 덥고 어려울 때가 참 많이 있는데, 어, 저는 생각이라도 너무 덥고 할 때 좀 시원하게 하자 싶어가지고 너무 덥고 힘들 때 아, 며칠 지나면 시원해지고 또 가을이 오고 겨울이, 추운 겨울이 올 텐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 또한 지나가리라, 조금만 예, 며칠만 잘 이기자 이런 생각 가지고 또 땀 흘려서 운동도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너무 추울 때는 더운 여름 생각, 여름날을 생각하고 너무 추, 어, 또 더울 때는 추운 겨울을 생각하면서 잘 이기시기를 바라고요. 어, 무엇보다도 시간 날 때 성경 말씀 읽으면서 은혜 받는 게 참 중요한데, 제 혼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억지로 진 십자가 골고다 언덕을 올라갔던 어, 시몬을 생각하면서 찬송가 거기 너 있었는가 그, 그때에 그 찬송을 부르는데 너무너무 은혜되고 막 어, 감격이 되는 거예요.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어, 주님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찬송을 부르는데 너무 그렇게 은혜가 돼서 펑펑 울면서 제가 찬양을 했거든요. 어, 우리가 어쨌든 그 덥고 힘들 때일수록 말씀에 은혜 받고 찬송에 은혜 받고 기도하면서 은혜 받고 영적 힘을 얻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 음, 그날 이제 에, 시몬과 옆에 같이 있었던 아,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알렉산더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렸는데, 이 알렉산더가 사도행전 십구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요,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바울을 지금 현재 막 그 심판 재판하는 가운데 알렉산더가 바울 옆에 있었어요. 그래서 무리가 알렉산더를 밀어내서 알렉산더 손짓하면 조용해라, 내가 좀 얘기해 줄게 하는데 너무 시끄러워서 말을 못했다는, 변명을 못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바울 옆에 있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난 뒤에 바울이 이제 죽을 날이 가까웠었던 때에 쓴 책이, 감옥에 쓴 책이 디모데전후서인데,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알렉산더가, 후메내오하고 알렉산더가 많은 이제 바울의 사역에 방해를 놓고, 그래서 바울이 아예 기도하다가 포기해버리고 사탄에게 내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디모데후서 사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이 디모데후서 사 장은 바울이 죽을 날 임박했을 때예요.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보세요. 바울이, 다윗이 죽을 때 열왕기상 이 장에 보면 솔로몬에게 너 시몬, 시므이, 시므이라는 사람 조심해야 돼. 뭐 누구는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디모데에게 바울이 이 알렉산더 이 사람 조심해라. 우리 일을 심히 손해를 끼친 사람이라, 심히 대적한 사람이라. 어, 같은 자리에 있었거든요. 예수님 십자가 지고 올라갈 때, 그런데 이 시몬은 강제로 잡혀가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올라갔던 사람이고, 그 광경을 옆에 지켜, 지켜보면 따라갔던 알렉산더는 시간이 흐르면서 완전히 사단 앞잡이 돼서 사단 심부름한 그런 사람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는 참 어떤 사람들이 시몬처럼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시몬의 아들 루포가 또 귀하게 바울과 더불어 세계복음화하고 있던 것처럼 그렇게 쓰임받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어야 되겠는데요. 먼저 생각할 말씀은 요나 선지자. 요나 선지자가 니느웨 가고 싶지 않은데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가게 했거든요. 가기 싫어서 도망쳤는데 물고기 뱃속에 집어넣어서라도 회개시켜가지고 다시 집어넣었. 그래서 오늘은 니느웨, 억지로 니느웨로 갔던 이 요나에 대해서 얘기 좀 생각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이번 내일 모레 금요일 날은 정말 애굽에 가기 싫어했는데 요셉을 하나님 강권적으로 노예로 팔려가게 해서 가족을 살려내고 민족을 살려내게 했던 요셉에 대해서 좀 말씀 생각하려고 하거든요. 먼저 요나 선지자인데요. 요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비둘기라는 뜻이에요. 성경의 비둘기는 굉장히 좋은 새로 어, 조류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어, 이사야 삼십팔 장 십사 절에 보니까요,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새하도록 앙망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압제를 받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비둘기 하면 성경에 슬피 우는 조류로 기록하고 있어요. 눈물로 기도하는 성도를 상징하는데요. 이사야 오십구 장 십일 절에도 보면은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의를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 멀도다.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그러죠. 나훔서 이 장 칠 절에도 보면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성령이 비둘기같이 세례 받으신 예수님에게 임하신 것을 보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전도 현장에 보낼 때 하신 말씀이죠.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 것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비둘기를 굉장히 깨끗한 새, 순결을 상징하는 새, 어, 성령을 비둘기로 표현했으니까요. 그 비둘기라는 이름을 가졌으니까 굉장히 참 이 요나가 복받은 사람 선지자인데, 그럼 요나가 활동하던 시기는 어떤 시기였는지 잠깐 보겠습니다. 요나의 활동 시기인데요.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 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기 가드 헤벨, 여로보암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한다. 가드 헤벨 아밋대의 아들, 가드 헤벨, 헤벨이라는 곳이 어떤 곳이냐 하니까요, 어, 나사렛에서 북, 북방 북쪽으로 오 킬로미터의 지점이 있대요. 멀지 않은 아주 가까운 지역이지, 나사렛에서요. 그곳에는 요나의 무덤이 지금도 있고 요나의 언덕이라고 또 표시된 곳이 있다 그래요. 요나가 활동하던 시기가 지금부터 이천팔백 년 전인데요. 주전 비씨 팔백일 년부터 칠백육십 년 사이에 이제 활동했던 북이스라엘 선지자였는데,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여로보암이었잖아요. 십삼 대 왕이 여로보암 이 세였어요. 여로보암의 아들 왕이었어요. 여로보암 이 세 왕이 활동하던 때에 엘리사가 병들어 죽고 난 뒤에 바로 이어서 활동한 선지자가 요나선, 요나인데요. 요나 시대에 아모스하고 호세아가 같이 활동했대요. 근데 아모스보다 호세아보다 더 선배가 요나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나서에 대해서 이런 음, 설들이 있는데요. 이것은 아마 우화설, 우화, 이게 실제가 아닐 것이다. 우화, 우화설 있고 신화설 있고 비유설 있고 역사적 사실설 있는데, 어떻게 사람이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삼 일 동안 안 죽고 살 수가 있느냐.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설들이 많이 있는데, 우화설도 아니고 신화설도 아니고 비유설도 아니고 역사적인 사실인 거거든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요나서를 인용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나서는 구속사의 신약 성경과 같은, 구속사 중에서도 신약 성경 같은 어, 그런 성경이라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요. 이방인에게, 유대인들은 자기들만 선민이고 자기들만 어, 하나님을 바라고 자기들만 구원할 메시아, 전쟁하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요나를 통해서 이방인, 저 앗수르라고 하는 원수의 나라 복음 전해서 그들을 구원받게 해야 된다. 이방인 선교를 말씀하고 있는 아주 놀라운 보기 드문 이제 메시지였고요. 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항거할 수 없다는 것을 또 보여주는 거죠. 요나가 도망가고 막 숨고 했는데 하나님 기어코 찾아내고 풍랑을 일으켜가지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있다가 다시 토해내게 해서 기어코 하나님이 앗수르 수도 니느웨로 보내가지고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우리가 거부할 수 없고 항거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궁극적 목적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받게 하는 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심판에서 멸망시키고는 그게 아니고, 뭐 멸망시키 간단하게 멸망시키면 되는데, 하나님이 괴롭게 해서라도 회개시켜서 구원받게 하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간 있다가 살아나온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의미하고요. 이스라엘이 전 세계에 흩어졌다가 다시 회복해서 돌아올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저 이제 요나를 생각하면 요나가 앗수르에서도 니느웨 가기 싫었는데 하나님이 기어코 가게 한 거죠. 억지로 가게 한 것처럼 요나서를 생각해 보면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가서 삼 일 동안 그 숨을 어떻게 쉬었을까? 호흡이 어떻게 됐을까? 물고기 창자 속에 들어가 있는데 어, 겨우 숨을 쉴 수 있었는데 그 어떻게 그 물고기가 막 온 바다를 쫓아다닐 텐데 숨을 쉬면서 있었을까? 그래서 항상 또 묵상을 해봤거든요. 어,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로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때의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표적 보여달라고 하는 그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거 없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삼 일 동안 있다가 나온 것처럼 인자도 땅속에 들어가 삼 일 동안 있다가 나올 것이다 하면서 요나가 역사적인 사실 인물이었던 것을 예수님이 인정해 주셨거든요. 똑같은 말씀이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에 또 나오죠. 무리가 모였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된 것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예수님께서 이제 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살아나온 것을 인자가 땅속 죽어서 땅속에 삼 일 때가 부활할 것, 그 이제 표적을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요나서 일 장의 내용을 잠깐 좀 요약을 하면요. 요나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요나에게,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라 하시니라. 악독이 너무 범람하니까 하나님께서 가서 외쳐라. 그런데 삼 절에 보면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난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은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신을 부르고 종교적인 방법을 찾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든지라. 배가 지금 뒤집혀지려고 막 난리인데, 난리 법석인데 요나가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반대 지역으로 도망을 가니까 괴롭겠지요. 그걸 막 생각하지 않으려고 이불 뒤집어서 잠, 잠들었던데 잠이 왔을까요? 근데 요나가 깊이 잠들었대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더 큰 풍랑을 내리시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이 풍랑이 누구 때문에 왔냐 하고 제비를 뽑으니까 요나에 딱 걸렸어요. 그래서 너는 어디 사람이며 무엇을 한 사람이며 네 생업이 뭐며 네 출생지가 어디며 어디로 가고 있냐 막 이렇게 신문을 했어요. 그때 요나가 나는 하나님을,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 내가 하나님 얼굴을 피함인 줄 알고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냐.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러거든요. 그 십일 절에 보면 바다가 점점 더 흉흉한지라.
십이 절에 이 풍랑 만난 것이 나 때문이니까 나를 들어 바다에 던져라 그래. 근데 뭐 던질, 던지라 살아, 살아있으면 던질 수가 없으니까 막 어떻게 조절해서 풍랑을 이겨보려고 해서 하다 하다 안 되니까 됩니까? 요나 때문에 풍랑이라는데 요나가 해결 안, 되, 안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일으킨 풍랑이라. 그래서 십오 절에 보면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짐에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쳐버렸다. 참 거짓말 같죠. 그렇게 바다가 파도가 흉흉했는데 요나를 바다에 던져버리니까 금방 언제 그런 일이 있어도 잠잠해져 버린 거예요. 그런데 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바다에 집어 던질 때 입을 쩍 벌리고 삼키도록 만들었어요. 얼마나 큰 고기길래 요나를 그냥 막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도록 고기를 예비 하나님이 준비해서 삼켰어요. 자, 이 장, 이 장에 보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지금 막 지옥을 체험하고 있는 거 이 절에 보면 내가 받는 고난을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 스올은 지옥을 스올이라 그래요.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막 그가 너무 그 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뭐 잠을 잘 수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물고기 뱃속에 창자 속에 들어가서 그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그 물고기 속에서 물고기가 요나를 삼켜놓고 소화가 안 되니까 온 태평양 바다를 휘저고 다닐 텐데 요나가 배멀미가 아니고 고기 멀미를 하면서 막 죽을 고통을 겪었겠지, 삼 일 동안요. 요나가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는데 이 장 십 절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하나님이 물고기에게도 말씀하셨대요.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라, 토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삼 일 동안 고기가 다니다가 삼 일 만에 요나를 툭 토해냈는데요. 두 번째로 여호와의 말씀이 삼 장 일 절에 요나에게 임했죠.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앗수르 수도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이 들리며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위에 앉아서요.
짐승까지 다 금식하라 그래요. 짐승에도 뭘, 뭐, 먹이를 주지 말고 사람이 짐승 전체 부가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재 가운데 앉아서 회개하라고 이렇게 왕이 명령을 내려요. 요나의 한마디가 그렇게 이방인들 원수의 나라 사람 다 회개할 줄 몰랐죠. 자, 사 장을 잠깐 요나에서 사 장을 잠깐 보면요. 사 장 일 절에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여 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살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이 요나의 심보가 참 틀렸죠. 이 타락한 죄성을 그대로 보여주잖아요. 하나님 형상이 귀한 거거든요. 어, 뭐 얼마 전에 이, 이명 어, 우리 그 이재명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포스코 이엔씨, 이엔씨인가 거기에서 어떻게 일 년에 다섯 명이 죽을 수 있냐. 사람이 다 귀한데 노동자가 일하다가 돈 벌어와서 행복하게 살려고 일하러 갔는데 그 잘못돼 가지고 사람이 죽으면 또 죽으면 계속 이렇게 죽으면 되겠냐. 이건 법적인 용어로는 뭐 미필적 고의 살인이 아니냐 막 이렇게 야단쳤거든요. 그래서 그걸 잘 이렇게 안전하게 안 하면은 주가가 폭락되게 해서 그 회사 망한다고 이렇게 해서라도 안전하게 해라. 그걸 또 사고 나서 감전되는 거, 뭐 외국 사람인데요. 외국 사람이도 아프리카에서 돈 벌러 왔던 사람, 사람은 다 중요하잖아요. 그 영혼이 중요하잖아요. 그 가족들이 얼마나 중요하게. 남편 돈 벌러 지금 코리안 드림 가지고 한국 돈 벌러 왔는데 죽었다 이러면 얼마나 그 슬프겠어요. 사람 생명 귀한 거거든요. 보니까 뭐 포, 포철 그 사장이 오늘 사표 내고 뭐 이렇게 했다는데 참 그 안전하게 일하고 돈 벌어서 가족들하고 행복하게 살도록 해야 되는데 사고가 계속 난다는 거는 참 안 좋은 일이죠. 요나는 유대인들만 하나님 섬겨야 되고 이방인들 다 죽어야 돼. 유대인들이 세계를 다 다스리고 막 폭압적으로 막 완력으로 다스리는 그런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우리를 괴롭혔던 저 아수르 나라 저들은 구원받으면 안 돼. 그래서 회개하고 그들이 막 뉘우치고 재 가운데 앉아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고 하는 걸 보고 너무 화가 난 거예요. 하나님 저것들 왜 해? 원수들인데 죽여야지. 왜 살려줍니까?
사 장 사 절인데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하나님이 요나를 깨우치려고 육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이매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이 말씀을 빗대어서 봤을 때 우리가 저 북한의 우리 동포들 하나님이 너무나 안타까워하고 계시고요. 일본의 팔백만 귀신 섬기면서 복음 모르고 죽어가는 영혼들 너무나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요. 태국에는 완전히 불교죠. 제가 이제 가자, 가좌동에서 만난 외국인 그 미, 어디 태국 저 어, 베트남에서 왔냐 뭐 외국말 하기를 하니까 미얀마에서 왔대요. 그래서 내가 밥 살 테니까 안 만나자. 어, 좋다고 이래가지고 전화번호에 녹음하고 이거 입력시키고 했는데요. 제가 한 이십 년 전에 미얀마 갔다 왔죠. 완전히 불교 나라. 그 아웅산 수지 여사 노벨상을 받은 사람을 군부가 완전히 가택연금시키고 그 내, 내전이 막 벌어지고 했던 아주 못산 나라잖아요. 어쨌든 하나님 보실 때는 영혼은 다 귀중한 것이고, 사실 앗수르가 하나님의 도구로 어, 이스라엘을 치는데 쓰임받은 거거든요. 특히 그 히스기야 왕 당시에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 왔을 때 히스기야가 기도하니까 천사가 나와서 앗수르 군 십팔만 오천 명 물리쳤다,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어쨌든 이스라엘 나라 입장에서는 앗수르가 굉장히 괴롭힌 나라고 원수의 나라예요. 근데 하나님 그 원수의 나라에 가서 복음 전해서 살도록 회개하고 살도록 하라 하니까 싫어해서 도망갔는데, 하나님이 고기 뱃속에 집어넣어서 회개시켜가지고 기어코 니느웨에 보내가지고 회개하도록 만드신 하나님, 억지로 가게 하셨던 하나님. 주일날 억지로 십자가 지고 올라갔던 구레네 시몬처럼 억지로 니느웨 가게 해서 정말 전하기 싫었는데 요나가 몇 마디 했더니만은 왕부터 모든 백성들이 다 회개하면서 살게 됐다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생각으로 아, 저 사람은 구원받으면 안 돼, 우리 저 사람은 복음 전할 필요 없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우리를 괴롭힌 사람일지라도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을 어, 이 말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구레네 시몬이 복받고 그의 아들 어, 아들까지 복을 받은 그 구레네 시몬의 집안가 알렉산더, 같은 그 자리에 예수님 십자가 지고 올라갈 때 옆에 있던 알렉산더가 바울을 심히 대적하고 사탄에게 내준 바 되어졌고 완전히 멸망받는 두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는 어떤 사람 되어야 될 것인가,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요나가 너무너무 지기, 가기 싫었는데 하나님이 기어코 등 떠밀어서 요나의 그 앗수르의 사람, 니느웨 사람들 회개시킨 것처럼 어, 시몬이 정말 십자가 지고 골고다 언덕을 가기 싫었는데 억지로 군인들이 붙잡혀서 지고 올라갔는데 에, 그의 가족이 다 복을 받고 바울과 더불어 로마 복음화에 쓰임 받은 것처럼 우리가 내 의지로 내 좋아하는 일만 하는 게 아니고 때로는 싫었지만은 하나님 원하시는 일에 쓰임 받는 우리가 돼서 무엇보다도 어, 하나님 원하시는 생명 살리고 복음 전하는 일에 요나처럼, 요나가 정말 안 전하고 싶었는데 전하니까 어, 그렇게 회개하고 왕부터 백성 모두가 회개하고 돌아왔던 것처럼 우리도 이 생명 살리는 일에 요나같이 이런 우리만 구원받고 우리만 축복받게 해달라는 게 아니라 정말 죽어가는 영혼들 불쌍히 여기면서 복음 전해서 살리게 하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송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부르겠습니다. 백사십칠 장입니다.